와이지엔터를 가지고 오셨는데 이정수 전문가께서 예전에 말씀을 주셨던 그런 종목이기도 하거든요.
음, 어, 그렇습니다.
많이 올랐는데 더 오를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죠?
저는 이제 시장에서 좀 수급이 굉장히 탄탄하게 받쳐주는 종목이 좀 안정성 면에서 좋다라고 생각합니다. 이제 시장 상황이 아주 뭐 불확실성이 좀 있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시장 대비 강한 종목으로 오히려 공략을 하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이렇게 하는 판단이고요.
네. 네.
와이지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수급 상황 보시면 알겠지만 뭐 연기금이 계속 사고 있습니다. 끊임없이 사고 있다는 거를 좀 확인할 수, 기관에 대한 수급이 좀 나오고 있죠. 굉장히 탄탄하게 현재 투신, 뭐 연기금 이렇게 탄탄하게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, 그 한글과 컴퓨터 같은 경우도 수급이 굉장히 탄탄한데 시장 대비 잘 빠지지 않았거든요.
네.
그런 걸 봤을 때 와이지엔터도 지금 다시 신고점 돌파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밀리지 않을 것 같다라는 느낌입니다. 그래서 이제 블랙핑크가 어떤 글로벌 진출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좀 자아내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 이제 여러 신인 가수들의 어떤 일본 콘서트 투어 이런 부분들이 좀 매출 향상에 기여를 할 것으로 일단 판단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, 그래서 목표 주가 얼마까지 가능할까요?
일단은 한 43,000원 정도로 한 중기적인 목표로 잡아보고요. 그다음에 손절 가격을 35,000원 정도로 잡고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와이지엔터테인먼트 가격적인 전략까지 세워봤습니다.